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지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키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C4D 갖고 왔습니다. 네. C4D 이것저것 만들었었는데 복귀한 후에 많이 배웠어요, 많은 걸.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C4D 강좌랄까? 아, 못하지만 그래도 영상 찍을 게 없으니까 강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킨을 적용해야죠. 스킨을 적용해야죠. 스킨을 적용하려면 유튜브 들어가셔서, 일단 유튜브를 들어가셔서 여기에다가 FMR 5.0이라고 치세요. 5.0이라고 치시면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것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거 FMR 5.0 이런 거 들어가시면 다운로드 링크 통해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하면 네, 받으시고 되면 일단은 저는 FMR 5.0 이렇게 이것저것 찾으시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랑 요런 거, 눈 이런 것까지 표현하고 막 네, 손가락 모양 그런 거, 이런 걸 찾을 수 있는데요. 일단 저는 그 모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FMR 파일은 제가 따로 적용해 놨어요. 이것도 왜 여기 있냐? 일단 제가 이 파일을 쓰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이 파일을 쓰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네, 가장 기본적인 FMR 5.0을 쓰겠습니다. 일단 저는 FMR 5.0이 어디 있느냐? FMR 5.0 여기다. FMR 5.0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더블 클릭 해주시면 이렇게 스킨 적용이 이렇게 되는데, 일단 여기에서 좀 뭔가 스킨을 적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거를 누르시면 이런 게 떠요. 안 뜨면 아무튼 처음에 이걸 적용하면 이런 게 떠요. 뜨면 바로 스킨 여기 보이시죠? 스킨을 들어가셔서 옆에 점점점 하시고 1.8 입이랑 그런 거 지워져 있는 거, 네, 그런 스킨들을 이렇게 넣으세요. 1.8 입 아니면 눈이 지워진 거, 입이랑 눈이 지워진 거, 네, 그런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하면 눈이 좀 못생겨 보이잖아요. 좀 밑으로 내려가시면 여기 이 eye height amount 그거 있는데 그것을 이렇게 쭉 내려주시면 이렇게 돼요. 이것도 좀 못생겼잖아요. 그때는 ears, 영어 고자기 때문에 아무튼 이걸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이것도 못생겼어 하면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 참 쉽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고, 네, 이거 하고 이제 팔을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고, 이제 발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고, 그리고 또 저는 이걸 안 하는데 아무튼 눈썹도 만들고 눈썹도 만들고 이걸로 이용해서 입도 만들고 입도 만들고 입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뭐가 하나가 부족하다. 뭐냐면 바로 이 머리가 그게 없잖아요. 입체. 네, 그게 없어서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거 여기 알렉스 모시기, 이거는 알렉스 바꿀 수 있는 건데 여기 밑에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clears throat> 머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눈 막 옆에 보는 거 이렇게 한 다음에 저 여기서 옆에를 안 볼게요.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진 않지만 제가 알려주고 싶은 건데, 네. 이게 좀 FM 이렇게 하는 방법은 좀 저 같은 경우는 옆으로 가서 좀 해요. 옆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하시는데, 저는 이런 포즈를 취하면 좀 알렉스를 해야 돼서 좀 이런 포즈를 싫어합니다. 제 취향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이 포즈를 할게요. 이 포즈를 하면 이제 이거를 또 렌더링 해야 되잖아요. 좀 하는 그거 렌더링 해야 되면 이게 미리 보기 사진이거든요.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돼요. 엄청 못생겼죠? 그래서 이걸 좀 예쁘게 바꾸기 위해서 이거 여긴가? 아무튼 이걸 세 번째 거 들어가 주시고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이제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요거 아니다. 이거 일단은 여기에서 바로 이걸 하시면 이렇게 바로 됩니다. 그림자까지 바로 됩니다. 바로 되는데 문제가 또 뭐냐, 그림자가 너무 많아요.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여기 설정 들어가셔서 Effect 클릭하신 다음에 맨 위에 거, 그리고 gold in 아무튼 이거 invention 아무튼 이거 누르셔서 이렇게 됐으면 이 위에 거를 이 첫 번째 거라고 말한 거, 이 위에 거를 여기에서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나가주시고 한 번 더 이거 하시면 점점점이 생길 건데 기다려요. 계속 기다려주십니다. 기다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예쁘죠? 네, C4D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저도 아직 초보지만 그렇지만 만질 줄은 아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게 잘 만지진 않고 그냥 뭐 만질 줄 아는 사람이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무튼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에서 이 사진을 뽑고 싶다, 뭐 대충 들어가서 캡처하면 안 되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캡처를 해도 되긴 하지만 좀 안 좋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네, 이 사진을 뽑기 위해서 미리 보기 말고 이 옆에 있는 요거 이걸 클릭하시면 요게 뜹니다. 점점점이 아까처럼 뜨죠? 아까처럼 띠띠띠띠띠띠띠띠 뜹니다. 네, 계속 계속 뜹니다. 네, 좀 기다리시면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뜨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파일을 클릭하시고 Save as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좀 중요합니다. 여기 다 만지지 마세요. 저는 안 만지고 합니다. 여기 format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밑에 내려오면 PNG가 있어요. 많이 보이시죠? PNG란 사진을 뜻하는 걸 거예요. 네. <laughs> 네, 아무튼 PNG 클릭하시고요. 오케이 눌러주시고 예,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인크래프트 외쳐. C4D 강좌 C4D 뭐라, 아, 잠깐만. C4D 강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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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4D 이렇게 저장해요. 네, 저장하시면, 네, 이제 나가 보시고 C4D를 아예 나가 보시면, 아니 뭐야 이거. 저장할 거면 저장해요. 파일에 저장하는 겁니다. 아니요 하고 이 너도 저장했지? 네, 여기다 했으면 이제 이렇게 사진이 뽑아져 나옵니다. 이거 자르는 거는 따로 포토샵 아니면 Eraser 아무튼 blah blah 막 이런 저거 프로그램으로 자르시면 되고요. 네, 그럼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댓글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